안녕하세요. Kidult Video입니다. 이백삼십 번째 영상은 E six 미니 신간선 고마치의 전량 편성 운행 영상입니다. 이백십팔 회 및 이백이십오 회 영상에 소개한 고속열차 중 E six 고마치, 열량으로 편성된 E five 하야부사와 미니 신간선으로 불리는 E six 고마치의 일곱 량 편성 운행 영상으로서 이 두 열차는 같이 편성되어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기도 합니다. 키트에는 세 량만 있어 네 량을 추가로 준비하였습니다. 우리의 자랑인 케이티엑스 산천은 호게이지로서 주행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바깥은 열량 편성의 E five 하야부사고요. 안쪽은 일곱 량 편성의 E six 고마치입니다. 영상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Before I die.